캠핑용 감성등 만들기 드디어 완료가 됐습니다. 그래서 잠깐 내부를 보면 밑에 쪽에 배터리가 들어갑니다. 원래 있던 배터리나 이런 것들은 다 버려버리고 여기다 이렇게 18650 총 6개를 달아서 내부 안에 이 자체 배터리로 쓰고 있고요. 그리고 얘 배터리는 기존에 있던 이렇게 충전 포트가 있었습니다. 거기를 이용해서 집에서도 아무 걸로나 이따가 전압을 인가를 해서 충전을 할 수 있게끔 제작이 돼 있고요. 그리고 얘를 닫고 이렇게 닫고, 자, 이제 어저께 보여드렸던, 지난번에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스위치 위가 빠지고요. 새로 제작한 거는 알루미늄 호일입니다. 이거는 제 영상에 보시면은 알루미늄 호일로 버튼 만들기가, 터치 버튼 만들기가 있는데요. 그거를 활용을 해서 여기다 이렇게 적용을 한 거고요. 그래서 여기 안에도 살짝 내부를 보면, 이렇게 열어서 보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부분은 지금 전압 볼트메타가 들어가 있는 부분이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두 개가 스위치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보시는 게 아두이노랑 여기 보시는 게 밑에 있는 게 아두이노고요. 그리고 그 위에 있는 게 블루투스 모듈이고, 저기는 PWM으로 쓰고 있는 TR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압이 들어오면 스위치를 ON해서 전원이 켜지면 그때부터 얘는 실제적인 동작이 시작이 됩니다. 일단은 동작 상태를 보려면 이렇게 닫아 놓고 전원을 켜보겠습니다. 스위치 ON을 하면 지금 보시면은 현재 배터리 전압이 들어가 이렇게 출력이 됩니다. 배터리 3개가 총 6개가 3개씩 3개씩 이렇게 3개가 직렬, 그 다음에 3개 두 묶음이 병렬로 연결돼 있어서 총 한 26V 정도가, 12.6V가 나오는데요. 이 상태는 제가 지금 테스트한다고 해서 지금 많이 좀 빠져 있는 상태고요. 지금 보시는 게 오른쪽이 스위치를 켜고 이쪽이 내리는 버튼입니다. 누르면 보시는 것처럼 밝기가 점점 점점 밝아지고요. 쭉 누르고 있으면 켜졌다가 또 쭉 이렇게 누르고 있으면 자기가 꺼집니다. 그래서 원래는 한번 터치할 때마다 한 5% 정도씩 이렇게 증가를 하게끔 해놨는데 너무 많이 눌러서 귀찮아 가지고요. 지금은 한번 누를 때 10%씩 증가를 시킵니다.
9, 10. 그래서 이게 지금 현재 등의 최대 밝기고요. 이렇게 누르면 점점 점점 밝기가 어두워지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이걸로 껐다 켰다 껐다 켰다 할 수가 있고요. 이제는 블루투스 연결한 스마트폰으로 연결한 블루투스 기능으로 이 등을 껐다가 켰다가 하는 걸 보여드릴 거고요. 그리고 음성으로도 작업이 돼서 음성으로도 껐다 켰다 하는 기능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스마트폰이랑 연동이 되는 모습을 보여드릴 건데요. 일단 제가 만든 어플의 이름은 미니아입니다. 모든 명령 시작은 미니아로 시작이 되고 미니아로 끝나게끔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 일단은 어플이 실행이 되면 기본적으로 블루투스를 이렇게 체크를 해서 기존에 등록한 블루투스 모듈이 있으면 자동으로 연결이 되게끔 되어 있고요. 만약에 없으면은 블루투스 검색을 통해서 여기에 들어가 있는 블루투스랑 연동을 바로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바로 블루투스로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명령을 입력을 하거나 또 명령을 내리면 메시지를 바로 인식을 해서 바로 명령을 시켜줍니다. 현재 원래는 미니야,
네, 주인님.
미니 잘자
네, 주인님 안녕.
이렇게 미니로 시작을 해서 미니로 끝나게끔 돼 있고요. 그 전에는 어떤 음성이 들어가도 이 폰에서 인식이 되지 않게끔 지금 현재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그런 AI 스피커랑 조금 비슷하게 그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대신에 캠핑장 가면은 계속 미니야 부르고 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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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하기가 힘들어서 캠핑장 자체는 별도의 모드를 만들어 놔가지고 바로 그냥 들어갈 수 있게끔 작업을 해놨고요. 이제 잠깐 보여드리면 캠핑 모드, 캠핑 모드.
캠핑장 주인님.
자, 지금부터는 캠핑 모드로 음성으로 불을 켜고 끄는 거를 보여드릴 건데요. 올려,
주인님 안녕.
캠핑 모드, 캠핑 모드,
캠핑장 주인님.
올려, 올려,
감성등 올림.
올려,
감성등 올림.
100%,
캠핑등 밝기 100.
50%,
캠핑등 밝기 50.
0%,
캠핑등 밝기 0.
10%.
캠핑등 밝기 10.
내려,
감성등 내림.
잘자.
네 주인님 안녕.
이렇게 하면은 밝기를 조절할 수가 있고요. 등을 켜거나 끌 수가 있고, 잘자라는 명령어는 현재 모두를 모두 비활성화 시키는 겁니다. 이렇게 돼버리면 여러 명령을 넣어도 얘가 더 이상 인식을 하지 않고 명령을 실행을 하지 않습니다. 올려, 올려, 10%, 20%. 보시는 것처럼 명령이 들어가도 모드 설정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아무런 동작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말로 이야기하기 좀 어려운 그런 상황일 때는 이렇게 버튼을 이용해서 언제든지 올리거나 내리거나 또는 키거나 끄거나, 그리고 내가 원하는 밝기로 이렇게 조절을 언제든지 할 수가 있습니다. 잘자 라고 해도 현재는 따로 모드 설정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얘는 동작을 하지 않고요. 캠핑 모드를 끄고 싶으면 이렇게 끄면 됩니다. 지금까지 캠핑장용 감성등 만드는 모습을 보여드렸고요. 다음에는 또 재밌는 걸 가지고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